한동훈 집권당 비대위원장이죠. 의사정부, 즉 의정 이 갈등에 대한 이제 중재를 자청하면서 어, 중재안을 이제 냈죠. 이 총선에서 좀 여당이 굉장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좀 의대 증원 문제가 이제 해결이 안 되면서 이제 국민들의 퍼티그라고 이게 피로감을 높이고 있으니까 더 이게 지지율을 이제 뭐랄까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정체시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한동훈에게 협상의 재량권을 주라. 그러면 한동훈이 중재자로 나서서 의사와 정부 간의 타협안을 만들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타협안을 보고 윤석열 대통령이 대승적으로 결단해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걸 수용하고 그리고 의료개혁을 마무리 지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총선에서 여당이 대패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막아보는 그러한 좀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화요일 허민의 뉴스쇼 두 번째 주제는 한동훈과 의사 정부, 즉 의정 갈등과 관련한 주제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다시 한번 정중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네, 한동훈 집권당 비대위원장이죠. 의사정부, 즉 의정 이 갈등에 대한 이제 중재를 자청하면서 어, 중재안을 이제 냈죠. 중재안이라기보다는 이제 전공의에 대한 처벌을 좀 이제 보류해달라, 이제 이런 거를 요청을 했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를 받아들여서 조금 뭐 풀어지나 했는데 다시 또 의사들이 이걸 저 뭐 뭐랄까 거부하는 분위기랄까, 아니면 일단은 뭐 이천 명 증원이 먼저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지금 교착 상태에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솔직히 제가 볼 때는 그 의사사회에서 이게 집단 논리, 집단 이기주의가 너무 강하다라고 하는 게 제일 큰 문제라고 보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제 정부도 이거를 해결할 책임이 있는데 정부는 정부대로 이거를 해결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 사이에서 뭔가 좀 자기의 이제 원래의 의도와 안이 관철되지만 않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선에서 좀 고집을 부리고 있는 측면이 있다고 보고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한동훈에게 윤 대통령이 의정 갈등을 해결하는 협상의 재량권을 주고, 그래서 협상안이 오면 윤 대통령이 이거를 전략적으로 수용하는 듯한 모양새를 취하는 것이 해결의 실마리가 될 것이다. 해결을 위해서 좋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소식 여러분과 함께 같이 차근차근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한동훈의 중재일지 그래픽을 먼저 좀 보시면요. 이렇습니다. 이십사일이죠. 엊그저께 한동훈이 윤 대통령에게 의사 전공의의 행정처분을 유연하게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얼마 안 지나서 윤 대통령이 그 요청을 받아들여서 같은 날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에게 그 유연하게 처리를 하는 방안을 좀 강구하라 라고 주문을 하죠. 어, 굉장히 좋은 사인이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의대 교수협의회나 이제 의사사회에 이거를 알렸는데, 뭔가 분위기가 좀 좋아진 듯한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저께 전 의교협, 전국 의사 의대 교수협의회인데 열다섯 곳의 의대 교수들이 사직서를 이제 제출했습니다. 의대 증원 이천 명, 어, 증원 방침부터 철회하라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그러면서 물론 단서는 달았습니다. 우리가 뭐 증원이 절대 한 명도 있어서는 안 된다는 입장은 아니다 이렇게 단서는 달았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어저께 한동훈 어쨌든 자기가 중재를 한 것은 새로운 시작점이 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다만 지금 잘 되지 않는 것은 의료계가 조금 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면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 오늘 화요일이어서 국무회의를 주재했죠. 이십육 일 의대 정원의 배분이 완료됐다. 이건 의료개혁을 위한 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의사사회에 대해서도 정부와의 대화에 나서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 사월 십일 총선거, 국회의원 총선거 본투표율이 한 보름 열닷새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율로 이제 산정을 하면 한 열흘 정도 남아있는데, 여러분, 저는 이게 의대 의료개혁 그리고 의대 정원의 증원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이고 그 자체로 굉장히 중요하고 반드시 해야 될 역사적인 소임이 있는 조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보다 앞서서 정말 이 지금 이게 절박한 게 있지 않습니까? 총선이죠. 네, 이 총선에서 좀 여당이 굉장히 상황이 안 좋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좀 의대 증원 문제가 이제 해결이 안 되면서 이제 국민들의 퍼티그라고 그럴까, 이게 피로감을 높이고 있으니까 더 이게 지지율을 이제 뭐랄까 높이는 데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정체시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당 지지율이 정말 up and down을 계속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난해 연말부터 올해 일월 한 중순까지 뭐 길게 잡으면 말까지만 해도 여당의 총선 전망이 굉장히 비관적이었어요. 뭐 심지어는 백 석 이하, 백십 석, 뭐 백이십 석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지난해 연말에 들어와서 이제 일월 달부터 이제 이 전국을 순회하면서 이제 자기가 인사를 하러 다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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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당 지지율도 올라가고 국정 지지율도 조금씩 회복이 되고, 한동훈 현상이 과연 한동훈 효과로 이어질까? 이런 이제 이제 의문, 궁금증이 많았었는데, 이월 한 초중순 정도 되면 특히 이제 설 연휴를 기점으로 해서 그 직후까지 부쩍 이 여당의 지지율과 한동훈의 이제 소위 이게 당 운영 방침에 대한 지지율이 굉장히 이렇게 높아지는 걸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삼월 초 중순까지 왔다가 불현듯 이제 이종섭 대사건이 터지고 또 황상무 수석의 뭐 핵칼 테러 발언이 터지고 이러면서 이게 또 이제 의대 증원 문제가 이제 교착 상태에 빠지고 이러면서 지금 지지율을 다시 까먹는 이제 형국이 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지금 총선 판세를 제가 뭐 대략적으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지금 여당에게 지금 위기인지. 먼저 가장 중요한 이제 여러 가지 벨트들이 있는데, 어쨌든 수도권에서 서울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지금 마흔여덟 석이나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한강 벨트가 있죠. 네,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서 이제 한강 벨트라고 하는 게 이제 주로 양천 갑을, 영등포 갑을, 동작 갑을, 그 다음에 용산구가 있고요. 용산은 하나입니다. 마포 갑을, 중구 성동 갑을이 있고 성동, 에, 그렇죠. 그 다음에 광진 갑을, 강동 갑을 해가지고 용산 하나, 나머지 일곱 군데에서 두 개 갑을씩 해서 열넷 플러스 하면 열다섯 군데가 되는데요. 아, 이게 참 여러분 참 함부로 얘기가 참 어려운데, 동작 갑을 정도를 제외하고는 지금 저기서, 그리고 뭐 강동 갑 정도가 좀 선전하고 있고, 나머지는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데입니다. 전부 다들 다 질 수도 있고요. 물론 거기서 몇 군데 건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종합적인 여론 판세가 그렇습니다. 이게 한강벨트가 좀 저 지경이고요. 자, 낙동강벨트로 가볼까요? 낙동강벨트. 네, 낙동강벨트라고 하는 거는요, 이제 특히 이제 부산에 여섯 군데죠. 부산에 여섯 군데, 경남에 네 군데. 부산 여섯 군데가 부산 강서, 어, 그 다음에 이제 부산 이제 갑, 북갑입니다. 북갑, 그 다음에 북을, 이렇게 해서, 어, 그 다음에 사상구, 어, 그 다음에 사하, 갑, 사하을 해서 여기 여섯 군데가 있고요. 근데 경남으로 들어가면 이제 그, 예, 노무현 묘역이 있는 김해 갑을, 김해 갑과 김해 을이죠. 그리고 이제 그 평산마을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있는 양산의 갑을 네 군데에서 총 열 군데인데, 이 중에서요, 낙동강 벨트에서 지금, 어, 원래 세 군데를 어, 국민의힘이 지난 사 년 전 총선에서 빼앗겼습니다. 그때는 뭐 낙동강 벨트가 아홉 군데인데 지금 이제 북강서갑을이 이제 북구, 아, 강서구와 북구가 북구 을로 쪼개지면서 세 개로 늘어났기 때문에 열 개가 됐는데, 한강벨트 열 개 중에 지금 서너 개 정도를 건지면은 잘 건지는 거다. 이제 이렇게 예상, 물론 지금 시점에서 투표를 할 경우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다음으로는 수도권 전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한번 지도를 같이 보시면 지금 이제 서울, 인천, 경기 합해서 수도권인데 서울이 마흔여덟 곳입니다. 선거구 조정이 돼서 마흔아홉 개에서 마흔여덟이 됐고, 경기가 오십구에서 육십 석이 됐죠. 그리고 이제 인천이 열세 개에서 열네 개가 돼서 이게 아마 총합하면 이제 백이십이 개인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여기서 지금 당장 오늘 투표를 한다 그러면요, 저는 겨우 이십 석 정도 건질까 말까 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지만 서울에서는 강남 팔 구 중에서도 어려운 지역들이 벌써 생기고 있고요. 어, 그리고 한강에서 서너 곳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십여 곳, 십여 곳입니다. 십여 곳. 그 다음에 이제 경기에서는 접경지역 일부, 이제 이 소위 이제 접경지역이라고 하는 건 아시죠? 이제 북한과 이제 예, 경계하고 있는 접경지역이나 좀 서울 수도권에서 이제 중심에서 좀 멀어진 지역 몇 군데가 있고, 어, 그리고 뭐 성남, 오산, 오산 같은 데 일부를 빼고는 별로 이렇게 썩 이기는 데가 없어요. 십여 곳 찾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아, 이게 특히 이제 수-, 경기도 지역은 이제 크게 가장 중요한 이제 거점 지역이 이제 소위 반도체 벨트로 불리는 이제 수원 다섯 군데죠. 이제 화성 네 군데, 그다음에 이제 용인 네 군데, 뭐 안성, 평택 세 군데, 뭐 안성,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 중에 별로 이길 만한 곳을 꼽을 적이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이제 경기 서북부 지역 중에서는 이제 역시 이제 일산을 끼고 있는 고양 갑을병정 네 군데, 김포 갑을 이런 데가 중요한데 여기서도 지금 별로 선전할 곳을 이렇게 한두 군데 찾기가 쉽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이게 경기도에, 경기도에서 정말로 이거 자칫하면 이게 절멸하는 분위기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렵습니다. 원래 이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잘 하면서 어쨌든 간에 한동훈 대 이재명 구도로 이제 가져왔던 거를 다시 이제 뭐 이종섭 건, 뭐 황상무 건 하면서 이제 이게 국정운영이 다시 이제, 이제 말하자면 부정적인 면이 두드러지면서 윤석열 대 이재명 구도로 갖고 가게 되고, 그래서 정권 심판론이 다시 불붙고, 그러면서 이제 조국 혁신당이 뜨고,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종합적으로 이제 이렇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의료교육이 변수로 돼 있는 거예요. 의료교육이. 예. 저는 그 의대 증원 이천 명, 의대 이천 명 증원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지금 오늘 아침에 뭐 중앙일보도 그렇고, 이게 여론조사를 보면은 줄곧 의대 증원 문제에 대해서는, 특히 이천 명 증원 문제에 대해서는 국민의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분들이 찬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풀어가는 방식에 대해서는 좀 못마땅한 게 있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퍼티그라고. 제가 이게 피로도가 쌓이면 짜증이 나는 거죠. 국민들도. 야, 정부가 좀 이런 거 하나 컨트롤 못해? 이런 거죠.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의 그 하여간 그 원칙을 지키겠다고 하는 고집이 그 풀어나가는데 약간의 좀 걸림돌이 되고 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일방 독주로 비추지 않게 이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의정, 의사와 정부 간의 갈등에 대한 로드맵을 마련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한동훈에게 협상의 재량권을 주라. 그러면 한동훈이 중재자로 나서서 의사와 정부 간의 타협안을 만들라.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타협안을 보고 윤석열 대통령이 대승적으로 결단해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걸 수용하고 그리고 의료개혁을 마무리 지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야 총선에서 여당이 대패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막아보는 그러한 좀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